빌립보서 3장 20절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로부터 구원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로부터 구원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사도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그는 변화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단기 선교를 한 일주일 갔다 와도 그 사람이 변화돼서 돌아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 번의 선교를 하고 돌아온 사도 바울의 모습이 얼만큼 변화됐겠습니까? 상상해 보십시오. 1년 간 것도 아니고요. 세 번씩 돌아다니면서 교회를 개척하고 가는 곳마다 고난과 핍박을 경험한 바울. 그가 이 3년 세 번의 전도여행을 마치고 그를 그렇게 사랑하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그를 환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환영을 받았습니다. 야고보 중심으로 지난주 말씀에 보면 그를 대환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환영뿐만 아니라 그를 체포하고 싶은 사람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게 삶의 양면 같아요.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우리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항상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이 다 우리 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그를 환영하는 사람의 모습도 있었지만 그를 체포하기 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변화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아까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은 이제 자기가 하늘나라의 시민인 것을 고백합니다. 천국의 시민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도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라, 우리는 대한민국 시민권자가 아니라, 우리는 뭐 영주권자가 아니라, 우리 뭐 F1, 뭐 H1, O 비자가 아니라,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그 이유는 뭡니까? 우리 모두가 같은 하늘의 시민이 됐다는 겁니다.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보세요. 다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상하게 생길 수도 있고 많이 틀려요. 근데 오늘 우리의 공통점은 뭡니까? 우리가 이제 천국의 시민이 됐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저와 여러분은 이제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어떤 신분을 통해 얻는 혜택을 누리는 게 아니라 이제 저와 여러분은 이 하늘을 주시는 시민, 천국의 시민으로서 하늘나라를 향해 걸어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천국 시민의 모습은 어떻게 사도 바울의 삶에 드러났는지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나눴을 때 여러분에게도 이런 삶이 살고 있는지 한번 비췄으면 좋겠고요. 또한 이 말씀을 통해 오늘 예배를 통해 내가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2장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이 대목까지 듣고 있다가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저 사람을 세상에서 없어버리자. 저런 놈은 그냥 살려둘 수 없다. 여기 저는 바울의 말, 천국의 시민은 어떤 기회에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천국의 시민이 됐기 때문에 로마 시민이 아니라 어떤 이방인이 아니라 한국 사람이 아니라 미국 사람이 아니라 천국의 시민이 된 사람은 반드시 우리의 언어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천국 시민의 모습입니다. 하늘나라를 꿈꾸는 사람의 모습은 뭡니까? 우리의 입술을 통해, 우리의 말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간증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22장의 첫 부분을 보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설교를 합니다. 간증을 합니다. 그의 간증을 뭡니까? 나는 옛날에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나는 진짜 로마 시민으로서 최고의 삶을 살았습니다. 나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나는 유대인 중에 최고의 라인이었습니다. 나는 진짜 VIP였습니다. 나는 very important person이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회심하고 나서 나의 삶이 변화됐고 나는 이제 여러분에게 로마 시민으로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시민으로서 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께 전합니다. 근데 이들이 이 말을 듣고 오늘 22절에 보니까 저 사람을 없애버리자, 저 사람을 죽여버리자 하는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바울이 한 말, 저는 그 말, 우리는 말을 많이 하고 다닙니다. 남자든 여자든 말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인터넷을 설치해 보니까 99년부터 2011년 사이에 한국의 유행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유행어들을 누가 이렇게 모아놨어요. 대박, 그다음에 작업하다, 멘탈, 당근이죠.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TV쇼에서 뭐 개그맨이 한다든지 뭐 이렇게 이런 말들이 이렇게 유행어가 된 거예요. 근데 다 변해요. 99년에 유행어가 당근이다요.
여러분, 그 99년에만 태어난 분들 이제 여기 우리 youth group에 있는데 당근이다 하면 애들이 "Hey, that's kind of cheesy." 당연하다는 걸 당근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는 2011년에 가장 큰 유행어가 뭔지 아세요? 멘탈, 멘붕. 이게 2011년입니다. 근데 2022년이 되면 몰라요. 무슨 얘기 하는지. 유행어는 항상 바뀌게 돼요. 사람의 말 항상 바뀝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요, 본인이 천국의 시민이 되고 그 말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기회가 될 때마다 말했다는 겁니다. 이번 주에 교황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교황 프란치스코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신을 믿지 않아도 자신의 양심을 따르면 신은 자비를 베풀 것이다. 맞는 것 같아요? 우리 Onnuri 성도 여러분, CGNTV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신을 믿지 않아도 자신의 양심을 따르면 신은 자비를 베풀 것이다. Wrong. 아닙니다. 담대히 말해야 됩니다. 누가 말했든, 교황이 말했으니까 그냥 아닌데 그냥 지켜야지. 그냥, 아, 내가, 내 천한 내가 뭘, 교황이 그랬으면 맞는가 보지. 하나님이 그런 그 환상을 주셨나 보지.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있습니다. 다른 신을 통해 있지 않습니다. Jesus said, "I am the way." He didn't say, "I am one of the many ways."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바울은요, 그가 천국의 시민이 되고 말이 달라졌어요. 이제 하는 말이 뭐예요? 다 예수님만 말해요. 고난을 얘기합니다. 자기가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고 본인의 삶이 어떻게 됐는지 가는 곳마다 어떤 핍박과 어떤 고난과 어떤 목숨의 어려움이 그를 기다린다고 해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요. 그는 천국의 시민으로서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간증하고 전했습니다. 저는요, 이번 주에 여러분의 그 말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천국의 음성, 하나님의 마음들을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다른 사람이 듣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변화된 모습이에요. 변화됩니다. 시민권이 이제 천국에 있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됐기 때문에 세상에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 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말을 잘 들어보면요, 우리가 하루 종일 하는 말을 들어보면 다 세상의 말이에요. 다 세상의 문제예요. 다 세상의 어려움이에요. 세상 사람이 하는 말 똑같이 하고 있어요. 근데 바울은요, 변화되고 나서 그의 말이 달라졌습니다.
나는 예수님만 말할 거야. 나는 나에게 임하신 예수님을 담대히 전할 거야. 두려움 없이 사도 바울은 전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죽인다고 해도, 그들이 나를 놈이라고 욕한다고 해도, 그들이 나를 없앤다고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나는 천국의 시민으로서 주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이번 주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요, 천국의 시민은요, 영원한 죽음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영원한 죽음은 없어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죽습니다. 언제 죽을지 몰라요. 이 세상의 것은 항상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의 시민은 이 세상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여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입니다. 제가 야구를 좋아해요. 네, 야구를 좋아하는데 잘하지는 못하지만 제가 좀 겸손해졌는데 이번 주에 제가 한 야구 선수의 모습을 보면서 좀 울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팀인데 뉴욕 양키스의 구원투수 마리아노 리베라라고 있습니다. 파나마 출신이었고 프로야구 19년 생활을 이번 주에 정리하면서 이번 주 목요일 날 마지막 경기에 구원투수로 출전했습니다. 그는 19년의 야구 생활을 통해 구원투수의 기록으로서 652개의 구원투수 세이브 기록을 갖고 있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은퇴하는 장면이었어요. 마지막으로 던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선수를 바꾸는 그 장면 속에 참 슬펐어요. 이제는 뭐 나이도 69년생밖에 안 됐는데 몇 년 더 던질 것 같은데 은퇴를 선포했고 지난주 목요일 날 그가 마지막으로 공을 던졌어요. 근데 그 영상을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뉴욕 양키스를 참 싫어하지만 그러나 제가 리베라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분은 신앙 있는 분이에요. 저는 신앙 있는 운동선수는 다 좋습니다. 티보도 좋아했고요. 최경주, 이영표 다 좋습니다. 왜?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근데 어제 인터뷰를 통해 제가 들은 건 뭐냐면 나는 야구 선수로 끝난다. 그러나 사람으로는 아직 남을 일이 있다는 겁니다. 영원한 것을 사람들에게 나누고 싶다. 파나마에서 가난한 데서 태어나서 그는 이렇게 지금 어마어마한 돈을 받는 유명한 야구 선수가 됐지만 그의 꿈에는요, 파나마에 가서 교회를 계속 만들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뭐 인터뷰에 나면, 리베라 인터뷰 나면 God, Lord 항상 나와요. 한번 어제 인생의 끝이 이렇게 끝나는지, 이렇게 끝나면 얼마나 허전합니까? 이 영상 한번 보십시오.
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세상의 것은 항상 끝이 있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유명한 야구 선수도 마지막 내려오면서 서로 울었어요. 저는 이런 생각해봤어요. 내가 마지막 설교할 때 누가 나를 데리러 올까? <laughs> 저는 주님이 되길 축복합니다. 사람이 되지 않기를 축복해요. 야구 선수가 야구장에서 죽고 싶은 그 마음처럼 저도 이렇게 말씀 전하면서 누군가 신목사님 말고 그냥 주님이 그냥 저를 데려가셨으면, 그냥 직접 하늘나라로 갔으면, 그냥 여러분한테 박수 받고 무 뭐 이렇게 받는 것보다 그냥 주님 품에 가고 싶은. 근데 여러분, 영원한 것은 야구가 아니거든요. 그 기록이 영원하지 않거든요. 그 기록은 깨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천국의 사람은 영원한 것을 보고 사는 거예요. 죽음 다 죽어요. 언젠간 다 죽게 돼요. 이번 주에 어떤 한 분이 제 전화에 메시지를 남기셨는데 전화 시작부터 끝까지 울으셨어요. 몇 년 전에 죽은 아들이 보고 싶어서 저를 전화하셨어요. 제가 전화를 못 받았는데 메시지 안에 그냥 아들이 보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전화 드렸어요. 아드님은 하나님 품에 가셨습니다. 죽지 않았습니다. 어머님도 신앙을 지키고 주님을 잘 섬기면 반드시 우리는 만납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위해 살고 있는지 아니면 영원하지 않는 것을 위해서 그냥 너무 노력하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는 세상의 시민의 모습이 아니라 천국의 시민은 영원한 죽음은 없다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 평생 할 것 같죠? 아닙니다. 평생 치과 의사 할 것 같죠? 평생 변호사 할 것 같죠? 평생 목사 할 것 같죠? 아닙니다. 언젠 인생엔 끝이 있습니다.
그 끝이 오기 전에 그 두려움 없이 영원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짜 훌륭한 야구 선수였습니다. 진짜 훌륭한 믿음의 형제였습니다. 더 이상 야구장에서는 볼 수 없지만 저는 야구 선수로 이렇게 유명하게 은퇴한 그의 삶이 이제 남은 인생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데 구원의 역사의 현장에 이 야구 선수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현장에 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현장에 여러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하는 시간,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 다 무엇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까? 다 썩어 없어질, 아니면 하늘에 보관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우리 함께 천국의 시민답게 하늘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들이 이제 바울을 체포해서 이제 채찍질 하려고 그래요. 근데 그때 바울이 잠깐만, 나는 로마 시민입니다. 나는 로마 시민입니다. 여러분, 로마 시민은 그 시대의 최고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노예보다도 어떤 사람들보다 가장 높은 자리에서 특별한 혜택을 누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 시민은 함부로 데려와서 함부로 때릴 수도 없었습니다. 올바른 법의 절차를 갖지 않고 아무나 체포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로마 시민권 갖지만 저는 이렇게 도전하고 싶어요. 천국의 시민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의 시민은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보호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돌아갈 때마다 가는 도시마다 사도 바울에게 고난을 허락하셨지만 한 번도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셨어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께 축복하고 싶습니다. 천국의 시민은 하나님이 보호하세요. 다른 말로 뭡니까? 천국의 시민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두려움과 고난과 어려움과 내가 할 수 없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하나님은요, 바울이 로마 시민인 것을 통해 그를 택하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자녀가 갖고 있는 권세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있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에게 없습니다. 주님을 모르는 사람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이번 한 주간 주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아슬아슬했습니다. 목사님 죽을 뻔했습니다. 목사님 위험했습니다. 목사님 시험에 들 뻔했습니다. 그 죄를 질 뻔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주님이 나를 땡기시더라고요. 주님이 나를 치시더라고요. 주님이 내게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보호하심을 이번 주 경험했습니다. 그런 이메일을 오늘 내가 여러분을 통해 듣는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이메일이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또 졌습니다. 또 제가 넘어졌습니다. 또 저질렀습니다. 또 아무 생각 없이 제가 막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면 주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결론은 뭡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산다고 해서 이 세상 사람처럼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천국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세상을 이겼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이긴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천국의 시민의 마음과 그 태도와 그 신앙으로 살아가면 우리가 세상을 이겼습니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일들을 염려하지 않고 영원한 것, 하늘의 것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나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